안녕하세요. 비글본 AI 제2강 GPIO 기본 설정 및 내장 LED 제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GPIO들을 사용하기 위한 초기 설정에 대한 부분, 그리고 내장되어 있는 LED를 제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발 환경은 Windows 10 그리고 클라우드 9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지난 시간에 했던 PuTTY 설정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니까 PuTTY를 사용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준비물은 이제 비글본 AI 보드가 있어야 되고 5V에 3A, USB-C 케이블 혹은 어댑터, 만약 PuTTY를 사용하시는 분이라면은 USB UART serial converter와 JST 3핀 케이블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DTB 설정이 제일 앞에 오는데요. DTB라고 하면 뭐냐면은 일단 부팅 과정을 살펴보면은 제일 처음에 bootloader, 이제 저희가 지난 시간에 제일 처음 봤던 U-boot가 이제 bootloader의 한 종류입니다. Bootloader가 이제 불러와지고 bootloader에서 이제 커널로 여러 가지 정보를 넘겨줍니다. 그러면 이 커널에서 이제 OS를 부팅하게 되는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여기서 OS 전에 커널은 이 하드웨어에 대한 정보를 모릅니다. 이 하드웨어에 GPIO가 나와 있는데 이 GPIO 어떤 GPIO고 어디 연결되어 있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 U-boot에다가 이런 하드웨어 정보를 전달해주고 low level의 이제 정보여야 됩니다. 정보를 전달해주면 bootloader에서는 이제 커널로 전달하고 이제 커널은 OS로 넘어가면서 이런 하드웨어 정보를 전달하니까 전체적인 과정을 이제 OS에서도 하드웨어를 제어할 수 있는 것이 됩니다. 크게 보면 DTB, DTS, 그리고 뭐 DTSI라는 것도 있는데 SI는 안 쓰니까 일단 DTB는 Device Tree Block의 약자이고요. DTS는 Device Tree Source 혹은 뭐 스크립트라고도 합니다. 를 의미합니다. DTB가 호출이 되는데 DTB는 이제 DTS 정보를 가져와 가지고 U-boot에 넘겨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 DTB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Git을 클라우드9을 켜주시면 되고요. 여기 터미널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git 명령어를 이제 다 호출을 해줄 거고요. 여기 4.14 버전인데 아마 4.14 버전으로 다 되어 있으실 겁니다. 기본적으로 커널 버전이 4.14라서 혹은 확인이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cat의 etc의 dogtag, 그러니까 인식표를 한번 보면은 우리 이미지 버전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 opt script tool의 버전.sh를 실행을 하면은 이 스크립트에 관한 상세한 정보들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뭐 kernel이 4.14로 되어 있고요. Node.js의 버전이나 U-boot, 뭐 DTS가 설정이 되어 있는지, 이거는 아마 지금 설정이 안 되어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설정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 부분은 설정이 안 되어 있는 게 맞고요. 그 외에 뭐 KF overlay 버전이라든지 로보 컨트롤 라이브러리 버전 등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kernel이 4.14 버전인 거를 확인했으니까 위로 가서 이걸 그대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4.19라면은 4.19를 가져와 주시면 되는데 혹시나 호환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4.14로 통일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오게 되면은 이제 device tree 폴더를 다 가져오게 되고요. 보면은 이제 비글본 device tree라는 폴더가 생성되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뭐 여러 가지 파일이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일단 device tree로 들어와서 이 DTB 파일을 한번 컴파일을 해줍니다. 소스의 ARM 안에 있는 파일인데요. Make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긴 한데 뭐 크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겁니다. 컴파일이 되었고 src arm am5729에 ls am57을 보면은 네, AI의 custom이 들어가 있고요. 뭐 x15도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다시 조금 뒤로 돌아와서 device tree 폴더에서 작업을 진행해 줄 거고요. 카피를 해줍니다. 원래 이 사이에 DTS 설정해 주는 게 있는데 제가 여기 이 GitHub 링크에선 미리 DTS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따로 과정 없이 진행하겠습니다. DTS 파일을 한번 살펴보면은 am bin src의 arm에 am5729 custom의 DTS 파일 보면은 이제 뭐 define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고 이 밑에 이건 이제 레지스터 정보들이 들어있고요. 이 레지스터 정보들이 뭐 pin input인지 pull-up인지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외에 뭐 뒤로 가서 보면 DTB 파일을 보면은 이거는 이제 한번 컴파일 된 거라서 저희가 따로 볼 수 있는 형태는 아니고요. 나와주고 강제 종료를 해줍니다. 저장 없이. 그래서 cp는 카피 명령어입니다. 이 DTB 파일을 boot의 DTBs에다가 복사해 줍니다. 복사가 되었고요. 이제 uenv 일단 이쪽으로 한번 boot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보면은 DTB 폴더가 있고 uenv라는 여기서 이제 U-boot의 각종 설정 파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DTBs 보면은 저희가 방금 넣은 게 있고 4.14 여기 안에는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긴 합니다. 일단 근데 저희는 저희 맞춰진 걸로 통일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여기에도 비글본 X15가 있고 AI DTB가 있는데 DTS가 따로 없어가지고 난 그대로 이쪽으로 와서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나노 에디터로 uenv를 편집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DTB 는이 비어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샵으로 주석 처리가 되어 있을 건데요. 이 뒤에 am5729-beaglebone ai-custom.dtb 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완료가 되었으면은 나가기는 Ctrl X를 그리고 뭐 변경사항이 있으면은 만약에 여기서 변경사항이 있으면은 저장하시겠습니까? Y 그리고 file name은 그대로 엔터를 입력해 주시면은 네, 나와졌네요. 그리고 U-boot는 따로 실행하는 게 아니라 재부팅이 필요합니다. 저번에 끌 때는 halt 명령을 썼는데 그러면 다시 전원을 뺐다 꽂아야 되니까 sudo reboot를 입력해 줍니다. 뭐 halt라고 전원 버튼을 눌러 가지고 다시 켤 수도 있긴 한데 reboot를 하면은 어차피 뭐 자동으로 재부팅 되고 재부팅하는 과정에서 U-boot가 아까 그 DTB 파일을 읽어가지고 하드웨어 설정이 필요한 부분들을 다 가져와 줄 겁니다. 여기서 아까 저희가 DTB 설정을 적어 주었고요. 그리고 본 스크립트를 업그레이드를 해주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버전은 0.7.3인데 비글본 AI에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7.4 버전이 필요하니까 업그레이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부팅 같은 경우는 30초에 한 번씩 실행하는데요. 뭐 기다리기가 길다. 지금 또 3초에 한 번씩 실행을 하고 있네요. 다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런 보드들은 한번 켠 다음에 안 끄는 경우도 많아가지고 재부팅을 할 때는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재부팅이 완료되었고요. 일단 기본 폴더로 들어왔습니다. 기본 홈 디렉토리로 이동을 해주고요. 일단 본 스크립트의 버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p 명령 같은 경우는 p는 프린트, 그리고 e는 이 뒤에 나온 거를 바로 실행하는 명령어가 되겠습니다. Require로 이제 본 스크립트를 가져와서 플랫폼을 가져오고 뭐 이거에 대한 정보를 출력하는 내용입니다. 혹은 뒤에 본 스크립트가 없다면은 get 플랫폼의 모든 정보를 가져올 것입니다. 일단 지금 0.7.3이라고 나오고 있고요. 이거를 지운 채로 다시 한번 보면은 이 플랫폼에 대한 정보가 쭉 나열이 될 것입니다. 플랫폼에서 뭐 사실 TTY UART 부분이 있고 I2C 설정, 본 스크립트 0.7.3, release 버전, uptime 등등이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npm은 이제 파이썬의 pip처럼 패키지 관리자인데요. sudo 명령을 이용해서 0.7.4 버전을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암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뭐 사실 중간에 큰 문제 없이 그냥 npm 설치만 진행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진행이 완료되면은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설치하시다 보면은 이런 permission 에러로 인해서 이거를 뭐 생성하지 못했다 같은 부분이 나올 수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따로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바로 넘어가긴 할 건데, 만약에 해당 부분까지 설치가 필요하다 하시면은 여기에 unsafe perm을 해주시면은 이제 root 권한이 다 적용이 되어 가지고 해당 부분까지 적용 가능합니다. 일단 저는 이 부분은 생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npm, 그러니까 Node로 따로 개발을 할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있는 위에 이 부분, 아까 저희가 버전 체크했던 부분이죠. 뒤에 쌍따옴표까지 해서 넣어주면은 본 스크립트 버전이 업데이트된 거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보면은 0.7.4-베타 1으로 설치가 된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 getPinObject라는 걸 아마 저희가 자주 쓰게 될 수 있는데요. 이 같은 경우는 이제 본 스크립트에 이 pin object에 대한 정보를 가져오는 부분입니다. 저희가 뭐 이 정보가 따로 정리해 둘 수도 있지만은 이 AI, 아까 0.7.3은 AI가 없는데 이 0.7.4로 넘어가면 AI에 대한 GPIO 번호가 추가가 되고, 이거는 추후에 할 저희 GPIO 제어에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번호를 확인을 위해서 이 스크립트를 사용합니다. 이건 이제 JSON 형식으로 출력이 되는데 이 GPIO 번호만 저희가 볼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ai.gpio 라고 해주면은 아까 저희가 P9, 그러니까 핀 9번에 15번 핀, 그러니까 15번 커넥터를 의미합니다. 이거는 76, 그러니까 76이라고 나왔죠? 이러면 GPIO 76번에 해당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showpins를 설치를 해주겠습니다. showpins라는 거는 이제 이 핀의 정보를 가져오기 위한 건데요. cd 명령으로 sbin으로 이동해주고요. 이 sbin으로 이동하는 부분은 path라는 거를 보면은 여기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디 있든 이 안에 있는 거는 명령어를 불러와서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Wget으로 showpins를 가져와 주고요. Wget은 인터넷에 있는 파일 같은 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명령어인데요. Git clone은 git으로 된 것만 다 가져온다면 wget은 해당 페이지의 정보를 이제 다 가져오는 거라서 이제 뭐 파일 같은 거를 다운받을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면은 showpins가 들어왔고요. 정보를 보면은 권한이 실행 권한 없이 그냥 RW만 있기 때문에 실행 권한을 추가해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실행 권한이 추가가 되었고 초록색으로 나온 걸 알 수 있고요. Show pins 명령을 이용하면은 이제 이 핀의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보는 뭐 이게 GPIO 번호를 의미하진 않고요. 일단 P9의 15를 찾아보겠습니다. 15는 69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제가 아까 미리 찾은 건 76번입니다. 이거는 현재 매치가 되지 않으니까 무시해 주시면 되고, 이 앞에 거는 포트별 번호, 그리고 속도, RX read 가능한지, 그리고 pull-up 상태인지 다운 상태인지, 이제 디지털로 up인지 down인지 대한 사항이고요. GPIO에 대한 번호, 그리고 I2C 핀이나 PWM 핀 되어 있는지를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어디 저 폴더 안에 있으니까 어디 있든 이렇게 실행을 할 수가 있고요. 다시 V를 하면은 조금 더 상세한 이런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뭐 블루투스 오디오라던가 USB에 관한 부분, eMMC 리셋 등등에 대해서도 이렇게 더 자세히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 user LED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게 현재 IO로 등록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user LED를 제어하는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아까 봤던 dog tag, 이거는 인식표, 뭐 이미지라던가 밑에는 커널 버전 확인하는 명령어 등이 있었고요. 일단 user LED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이동해 보면은 BRD가 있습니다. BRD 파일을 확인해 보면은 이 위쪽에 이렇게 5개가 있습니다. 조금 작게 나오는데 이쪽에 LED가 5개 부착이 되어 있고요. 그 중에서 0번을 제어해 보겠습니다. 0번 같은 경우는 아까 그냥 USR 이렇게 user LED 1번, user LED 0번이 되어 있고 비글본 green USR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해당 LED를 제어하기 위해서는 sys의 클래스의 LEDs로 이동해 줍니다. 여기서 보면은 0, 1, 2, 3, 4번 총 5개니까요. 그렇게 있고 MMC에 대한 정보도 있습니다. 일단은 0번 LED를 제어해 보겠습니다. 저 0번으로 들어가고, 이게 LED에 대한 I/O 정보인데요. 뭐 brightness, 밝기라든지 최대 밝기, 그리고 뭐 전원 상태, 트리거, 이벤트가 있는데요. 일단은 필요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brightness, 현재 밝기에 대한 정보고요. invert에 대한 부분, 최대 밝기에 대한 부분, 그리고 Trigger uevent, 일단 뭐 트리거 쪽 봐주시면 되는데요. 트리거는 none, 뭐 쭉 보다 보면 이게 트리거 가능한 부분들입니다. 뭐 CPU에 해당하는 부분도 CPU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 아니면 블루투스 전원 혹은 뭐 타이머 등등. 이걸 제어하면은 이제 LED를 켜고 끄는 걸 가능하고요. 일단은 트리거, 그러니까 이 이벤트로 LED가 켜진다는 건데 트리거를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echo non trigger를 하면은 트리거를 none으로 변경해 줍니다. 0번의 LED 기본은 heartbeat고요. 현재는 이렇게 none이 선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0번 LED, 그러니까 제일 이더넷 제일 바깥쪽이 되는데요. 이거의 밝기는 현재 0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echo 1 brightness를 해주면은 LED가 켜진 거를 볼 수가 있고요. 다시 여기에 0을 넣어주면 LED가 꺼지게 됩니다. 이러면 none일 때 그냥 켜고 끄는 부분이고요. 혹은 타이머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타이머 트리거를 해주면은 여기에 delay on, delay off가 생기는데요. Delay on은 500, off도 500입니다. 이러면 0.5초간 켜졌다가 0.5초간 꺼졌다가를 반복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cat delay on을 echo에서 1000으로 바꾸게 되면은 permission denied가 나오네요. Delay on 같은 네, 현재 이 부분은 시간을 따로 설정할 수 없게 되어 있나 봅니다. 일단 이 상태에서는 뭐 brightness를 계속 보면은 0이었다가 255였다가, 사실 brightness 0에서 255 볼 수 있긴 한데 사실 큰 차이는 잘 안 느껴지긴 합니다. 일단 이렇게 delay on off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다시 none으로 트리거를 해주면은 종료가 되고요. 제일 기본이 되는 heartbeat로 다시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트리거에 heartbeat, 오타 때문에 입력이 안 됐었는데요. 이렇게 해주면은 아까 heartbeat로 LED가 다시 켜졌다 꺼졌다를 반복하게 됩니다. 그럼 이것으로 이제 GPIO 사용을 위한 DTB 설정에 관한 부분, 그리고 뭐 BoneScript 업그레이드, 그 외에 기본 내장 LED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제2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